진리를 아는 사람은 진리를 사랑하는 것을 배운다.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진리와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운다. 오늘도 멘토들의 이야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우주의 법칙을 함께 공부하고 많은 이들의 경험들을 통해 지혜를 공유하며 열린 마음으로 일상생활의 행동으로 실천함으로 꿈과 소원들을 현실로 창조하며 서로를 응원해주고자 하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의 진정으로 원하시는 꿈들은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많은 멘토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핵심 요소인 진동의 법칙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우리 삶에 응용하여 우리의 꿈들을 현실로 창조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끌어당김의 원리를 이해하려면 진동의 법칙을 먼저 인식해야 합니다. 우주의 모든 움직임은 진동의 법칙에 의해 만들어져 있습니다. 즉, 만물의 근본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이고 에너지의 입자는 쉬지 않고 파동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진동의 법칙에 의해 창조되며 그 파동의 에너지장은 빈틈없이 모든 에너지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단하게 보이는 광석들도 현미경을 통해 보게 되면 텅 빈 공간에서 에너지 입자로 춤을 추듯이 파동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감각으로는 체험할 수 없는 것들, 즉 공기, 기체, 돌고래가 듣는 초음파 소리, 동물들의 생활 패턴과 같은 것들도 지속적으로 특정 속도로 파동하고 변형되고 있습니다. 우주의 모든 것들은 진동하며 파동 에너지를 방출하고 이를 측정할 수 있는 단위를 주파수라고 합니다. 동일한 에이치 투 오도 진동 주파수에 따라 물, 얼음, 수증기로 변형합니다. 우리는 이 주파수를 컨트롤하여 우리 몸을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자석 같은 존재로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 진동의 에너지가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합니다. 오로지 진동으로 모든 것이 물질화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동의 법칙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과학적으로 설명이 잘 되어 있는 양자역학 등을 설명해주는 유튜브 등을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물질은 고유의 파동을 발산합니다. 우리 몸을 포함한 모든 것은 진동합니다. 우리의 몸은 수많은 세포로 형성되어 있고 세포 하나하나가 아주 빠르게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은 우리가 무엇을 끌어당길지를 항상 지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인식하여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소원, 꿈들을 현실화시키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거대한 에너지 집합체로 일반적인 주파수로 파동합니다.
육십조 이상의 세포가 동시에 진동하면서 우리의 집중, 생각, 감정 주파수에 맞춰 우리가 원하는 것을 행동으로 이끌어줍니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세우고 나면 종이에 자세하게 기록해보세요. 그리고 이 목표들을 인식하고 감정적으로 열망하는 것과 일치하는 주파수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현재 상황을 느낌과 감정에 맞게 조절하여 몸과 마음의 주파수를 높여보세요. 모든 감정은 다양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주파수는 가볍고 빠르게 파동하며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몸은 변경된 주파수에 맞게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알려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밥 프록터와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 배움을 책으로 써서 우리 아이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한 번도 책을 써본 적이 없고 출판을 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특히 영어로 책을 쓴다는 것은 상상도 해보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안에 목표가 생겼고 그것을 꿈이 아닌 현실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파수를 작가라는 정체성에 맞추고 저의 생각과 상상력을 통해 끊임없이 끌어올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목표가 생기는 순간 우리의 생각, 감정, 이미지, 사고 등은 파동 상태에서 의식 또는 의도로 변형하여 가능성의 영역에서 물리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의 목표를 그저 소원이 아닌 의도라고 의식할 때 우리에게는 많은 이미지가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의도에 맞게 책을 출판하는 과정들을 알아보고 출판사도 알아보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글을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왜 책을 출판하고 싶은지의 의도에 감정과 의미를 부여하여 구체적인 행동을 명확하게 계획하였습니다. 저는 저희 책을 통해 세상의 많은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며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아이들에게 식생활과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자원을 지원하고 싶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감정의 주파수를 내가 원하는 결과의 모습에 고정시켜 현재 상황처럼 이미 느끼고 행동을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책을 출판하였고 출판 당일 저의 책은 인터내셔널 베스트셀러 타이틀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한 일은 이루고 싶은 일에 집중하였고 그 꿈을 이룬 나의 새로운 정체성을 미리 마음의 눈으로 경험하며 하루하루를 그 주파수에 맞는 행동을 하며 에너지를 유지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꿈과 목표를 생각하고 이루려 할 때 우주의 모든 에너지는 우리에게 보고 싶은 것을 보여주고 만나야 될 사람이나 기회들을 볼 수 있게 우리의 에너지 장을 넓혀줍니다. 신경과학적인 관점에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의 뇌는 우리가 원하는 대상에 주의를 집중하고 반복함으로써 다른 자극을 필터링해주는 보호 기능을 하는데 이를 망상활성화 체계 혹은 영어로는 Reticular Activating System 또는 알에이에스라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우리의 주의가 집중된 대상이 크게 강조되어 보이고 우리의 인식 영역으로 들어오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주는 우리의 진동 주파수에 반응하고 우리가 발산하는 모든 에너지에 비슷한 에너지를 끌어당겨 줍니다. 우리가 원하는 삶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주파수를 보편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진동의 주파수를 항상 높게 유지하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기쁨과 감사의 주파수는 아주 높은 파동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높은 주파수를 가지고 에너지를 뿜어낼 때 우리의 오감은 더욱 높은 차원에서 영감을 받고 외부를 통해 들어오는 정보들을 좀 더 광범위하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영감 등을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게 되고 모든 문제의 해결책도 더욱 선명하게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일들을 경험할 때 좀 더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주 안에는 모든 것이 존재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는 답과 해결책도 똑같이 함께 공존함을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대성을 가진 현실 속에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경험을 했을 때 우리가 무엇을 원하고 추구하는지를 더욱 명확히 이해하게 됩니다. 이후 우리는 원하는 것에 주파수를 맞춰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특정 라디오 방송국의 채널을 듣기 위해 수신기를 해당 주파수에 맞추는 것과 유사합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잘 알고 있듯이 비슷한 주파수의 진동은 서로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높은 진동수는 높은 진동의 것을 끌어당기고 낮은 진동수는 낮은 진동의 것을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를 치료할 때나 고객들을 상담할 때 저의 진동수를 절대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에너지장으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서로의 에너지가 서로에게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에너지장이 높고 크게 파동하고 있을 때 대화를 하지 않아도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저로 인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긍정적이고 마음이 열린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의 에너지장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은 항상 기뻐서 흥분 상태에 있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밥 프록터와 공부를 하면서 항상 너무 기쁘고 즐거웠지만 제가 질문을 할 때마다 그분은 저에게 자네는 좀 진정하는 게 필요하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지식과 지혜를 배우고 있는데 어떻게 진정이 됩니까? 저는 너무 기쁘고 흥분돼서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게 됩니다. 너무 즐겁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럴 때 밥 프록터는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백만장자들은 자기가 백만장자가 되었다고 흥분하면서 기뻐하지 않네. 그저 당연하게 그들의 정체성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살아가면서 더 높은 목표를 위해서 꾸준히 돌진한다네. 주로 그들은 평온하게 살아간다네. 그들이 항상 자네처럼 이렇게 흥분하다 보면 심장마비에 걸릴 수도 있네라고 농담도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의 의미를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높은 주파수를 유지하는 것은 항상 긍정적이고 흥분한 상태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평온, 여유, 그리고 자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좋음과 나쁨, 어둠과 밝음, 진리와 오류, 음과 양을 포함한 모든 것이 이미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던 우리가 원하는 주파수, 다시 말해 삶의 정체성을 선택하고 집중하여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의 고객 중 한 의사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암 전문의사로 이십오 년간 환자를 진료해온 이 의사는 전립선암 삼 기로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통해 이제까지 그는 건강에 집중하기보다는 그의 모든 포커스는 암이었음을 인식하였습니다. 그는 건강을 말하기보다는 암과 그에 따른 질병들을 끊임없이 환자들에게 인식해 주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건강과 치료의 주파수에 초점을 맞추고 에너지를 높이는 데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희망과 위로를 환자들과 자신에게 전하며 몸의 치료 세포와 기적적인 능력에 주목하며 건강한 미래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며 에너지 주파수를 높이면서 치료에 전념하고 있는 이 의사의 의식과 생각의 변화는 그의 세계를 완전히 변화시키고 환자들에게 큰 희망과 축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긍정적인 좋은 에너지와 우리의 진동주파수를 향상시키는 생각이나 감정들을 선택하는 것을 반복하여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창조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